근데 큰 방 보여달라 그랬지 언덕 위에 집 보여달라 그랬어요?
여기는 이제 전용 출입구가 있어요.
전용 출입. 아! 꿉꿉한 냄새.
크기 절대 못 찾아. 이 방은 고객님 운 좋아서 보시는 거예요. 오늘 계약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 이거 무조건 할게요.
계약되고 저만 가지고 있고요. 그거 진짜 운이 좋아서 보는 거예요.
빵매, 어, 지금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주피디. 길 가다가 눈사람이 있어서 봤는데 우리 눈사람 하면 어떤 게 생각나요?
귀엽다.
그치, 우리 어린아이들의 순수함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방 구할 때 또 순수하신 손님들이 정말 많아. 그 순수함을 악용해가지고 부동산들이 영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오늘 그 영업 방식에 대해서 당하지 않도록 한번 유튜브 촬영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지금 무슨 교육해 주시는 거예요?
아, 교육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전세 구할 때 제일 스탠다드하게 구하는 금액대가 얼마예요?
한 일억 정도?
아, 그쵸. 오늘 그 정도 되는 금액대를 같이 보면서 어떻게 부동산들이 영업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영업 방식을 보여주겠다고요?
그쵸?
그럼 빨리 방부터 보여주세요.
가볼까요? 들어오세요, 우리 고객님. 자, 컨디션 괜찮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창문도 크고, 그 다음에 이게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어, 그 다음 옵션 보시면은 옷장이랑 여기 서랍장, 그 다음에 싱크대, 인덕션, 세탁기, 냉장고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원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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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화장실은 좀 어때요? 창문 있나요?
아, 네. 이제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은 없는데
어? 아니, 뭔 소리예요?
이거는 고쳐달라고 하면 고쳐주세요.
아니, 불도 안 들어오는데요?
아니, 화, 환풍기, <laughs> 환풍기 소리인데 이거, 이거 다 이거 고쳐달라고 들어가기 전에 하는 거 고쳐줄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윗집에서 올라오겠는데요?
그치 뭐. 앞에가 이렇게 큰 창이 있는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제일 스탠다드하게 볼 수 있는 금액대 원룸이죠.
그 바닥에 벌레들이 엄청 많이 죽어 있는데 여기 벌레 나오는 집 아니에요?
아, 이거는 청소하면 다 사라지고요. 쭉 고객님이 깔끔하게 집을 쓰신다고 하고 벌레 쓰레기 잘 버리면 이런 거 안 나와요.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일단 바닥에 벌레들이 너무 많이 죽어 있고요.
네.
여기보다 조금만 더 큰 데 없어요? 그냥 네.
조금만 더 큰데? 음... 다음 방 보러 가시죠.
나.
가시죠.
근데 큰 방 보여달라 그랬지 언덕 위에 집 보여달라 그랬어요?
아, 고객님 큰 방 보려면은 언덕 올라가죠. 같은 금액인데.
방 좋은 거 확실해요?
아, 방 커져요. 아까보다 훨씬. 여기는 이제 전용 출입구가 있어요.
전용 출입구요?
네, 전용 출입구.
아, 좀 꼬름한데.
어, 들어오세요. 이 방을 위한 전용 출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일 층이잖아요, 일 층. 한 층 내려오는 일 층.
아, 잠깐만요.
네.
이게 뭐가 일 층이야. 이 사람 보소.
아니, 여기서 들어오면은 반지층, 쫄로 들어오면 일 층. 일 층. 자, 들어오세요, 고객님. 엄청 넓잖아. 축구해도 돼.
아, 꿉꿉한 냄새.
아니, 봐봐요. 사이즈가 커지잖아. 얼마나 커요. 여기는 지금 침대를 세 개도 놓을 수 있어. 침대 세 개 놓을 수 있는데 심지어 옷장이랑 책상, 냉장고, 전자레인지, 세탁기, 인덕션까지 옵션. 쏟아져 내리진 않지만 그래도 한 줄기의 빛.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요. 여기 보시면 또 창고 공간이 있어요. 베란다 같이. 한번 보여주세요. 응.
아,
베란다에도 한 줄기 빛이 들어. 이게 막 파묻힌 그런 반지하가 아니다.
넓기만 한 방을 보여주셨네요.
네, 고객님 얼마나 넓어. 근데 사실 이 크기 절대 못 찾아.
여기 화장실은 좀 어때요?
아니, 화장실도 깨끗해요. 화장실 창문 있고 원룸 그냥 화장실.
그 저기 특방맨님 그 다 괜찮은데요.
네. 예.
아, 좀 반지하 말고 새 거 없어요? 좀 사이즈 감안할게요. 그냥 작아져도.
사이즈 감안하고 진작에 말씀하시지.
네.
금방 보러 한번 갈게요. 가시죠, 주고객님.
확실하죠?
네, 갑시다.
언더 싫어요.
언덕 아니고 반지 아니고 신축. 어.
네, 오래된 집 안 돼요.
아, 근데 사이즈는 감안해야 돼.
깔끔하긴 한데요.
네.
저기 위에 누워서 자라는 그런 거죠?
그쵸. 여기 얼마나 저렴해. 그냥 매트리스만 가져오면 돼. 침대 안 사도 돼.
특방맨 옷은 어디다 놔요?
아, 자. 여기 옷 어디다 놔야 되냐면 여기 열어가지고 짠! 이 안쪽 보시면은 옷을 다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저렇게 옷 걸고 옆에다가 뭐 속옷 같은 거 놓고 양말 놓고 하시면 돼요. 딱 넣어서 이게 살짝 대충 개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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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자, 아이고, 머리 조심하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아, 진짜 최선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신축인데 당연히 세탁기, 인덕션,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풀옵션. 신축 원한다며.
진짜 깔끔해서 냄새 안 나고 깨끗한 거 진짜 좋, 좋겠는데요.
네.
조금만 더 넓어질 순 없어요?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컨디션이 커지면 그 금액이 나오면 안 되지. 그거 전세 사기야.
아니, 아, 이거 진짜 너무 지금까지 봤던 것들 중에 컨디션 좋은데 작아.
응. 아. 아, 그러면은, 아, 그 방은 진짜 오늘 안 하면 계약돼요.
이것보다 조금만 더 커지면 저는 그냥 바로 할 것 같아요.
아, 계약되고 저만 가지고 있고요. 그거 진짜 운이 좋아서 보는 거예요. 지금 한번 보러 갈게요. 가시죠. 뭐 엘리베이터 없는 거 이제 익숙하죠?
엘리베이터는 이제 없어도 돼요.
<laughs> 자, 주방이 일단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신발장, 인덕션, 싱크대, 세탁기 옵션.
아, <laughs>
주황색 거슬린다 할 거죠. 이 정도는 참아. 어, 참을 수 있지.
아, 이 정도 참을 수 있죠.
자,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창문도 아파트 view.
저 여기 계약할게요. 문은 자동으로 계속 닫히네요.
어, 바람 불어서 그래. 얼마나 바람이 잘 들어오면은 밖에서 바람이 잘 들어오니까 이게 닫히는 거예요. 방으로 들어오면 봐봐. 사이즈 봐봐. 아까 반지하 기억나? 그거에 조금 못 미치는 정도의 사이즈.
아, 그래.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야.
고객님, 계약하셔야 돼요.
네.
이런 방은 진짜 운이 좋아서 보시는 거예요.
오, 야, 금액은 다 똑같다 했죠?
자, 네, 금액은 다 똑같아요. 아, 앞에 보시면은 아파트 view 트여 있다.
아,
채광, 환기, 바람 완벽하다. 그리고 옷장, 당연히 이거 뭐 의자는 뭐 수험생 의자인가 이거? <laughs> 어, 그 교회에서 뭘 뽑았는 의자 한 개가 있고요. <laughs> 냉장고까지 옵션. 얼마나 좋아.
음.
물론 이런 샤시 자체가 완전 화이트 톤은 아니지만 아, 이 정도 참아줄 수 있잖아.
아, 그쵸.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요.
그래, 바닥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에어컨 하얀색이잖아. 휘센 거. 이런 방 계약하셔야 돼요.
어, 선생님, 아까 그 집들 보다가 이 방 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 보여요.
네. 고객님, 자, 이거 저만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 방은 고객님 운 좋아서 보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네, 아까 본 방들 보셨죠?
너무 감사해요.
싼 방이니까 이 방 계약하셔야 되고요.
네.
오늘 계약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 이거 무조건 할게요. 그냥 바로 할게요.
아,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 영업이라는 게.
네?
앞에 방 세 개에 다 하자 있는 걸 하나씩 보여주고 마지막에 짠! 하고 큰 거 보여주면서 이 방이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영업 방식인 거죠.
그럼 이런 방들을 몇 개 더 볼 수도 있었던 거예요?
이런 방들로 네 개를 볼 수 있었는데 안 좋은 방 세 개 보여주고 큰 방 딱 하나 보여주면서 이 방밖에 없어요. 이 방만한 좋은 방은 없어요. 이 방 계약하고 가셔야 돼요. 이 방 놓치면 아까 같은 방 살아야 돼요. 이런 온갖 말들을 다 해가면서 계약금을 넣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물론 이렇게 영업하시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모두가 다 그렇다고 할 수 없겠지만 특방맨이 조금 추천드리는 말해야 되는 방법, 일단은 방을 처음 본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방을 처음 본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눈 낮추는 방들을 엄청나게 낍니다. 시세에 대해서 모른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방을 정말 많이 봤다, 그래서 좋은 거 막 두세 개만 보여주시면 된다라고 해가지고 딱 그 시세에서 가장 좋은 집들만 보시는 게 아무래도 부동산 여러 군데 방문해서 고생하시지 않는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어쨌든 말도 잘해야 되고 그냥 급하게 계약해서도 안 되겠네요.
정말 좋은 방이라고 생각될 때는 꼭 계약을 하셔야겠지만 정말 이 사람이 정말 이 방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앞에 방을 일부러 좀 안 좋은 방을 보여준다는 느낌이 드실 때는 절대 그 부동산에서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그냥 좋은 방들만 보여주시고 선하게 영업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순수한 사회초년생분들을 위해 호갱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 이게 부동산의 기본 영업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면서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방 구할 때 정말 원하시고 좋은 조건으로 방을 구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특방맨이었습니다. 안녕.